야!
아, 그거 저, 저 아니에요.
너, 너잖아!
안 하고.
하지 말고 강우 있다, 여기. 강우야! 강우야, 빨리 와봐! 야, 어디 도망가냐, 누나 버리고. 야!
아, 그거 저, 저 아니에요.
너, 너잖아!
안 하고 있어요.
야! 옆에서 사냥하고 있냐, 치사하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! 나 때린다.
꽃이다!
아! 아니, 왜 또 이것까지 쫓아오는 거야?
지 아니래. 와, 진짜, 야. 어, 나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. 어, 그거 저 아니에요. 이러고 있네? 와.
아, 내가 찾아봤어요.
뭐야, 얘 살아있는 거야? 야, 얘 살아있어? 겁나 아프다, 템보스.
장기용이 죽는 거 아니야?
아싸, 죽였다! 난 이제 죽었다. 난 랑지한테 겁나 죽겠네. <laughs>
아, 근데 누나 캐릭 엄청 셀 것 같은데?
죽였어! 랑지 어떡하면 좋아. 이제 나는 이제 진짜 난 죽었다. <laughs> 아이씨. 저 뒤에 뭐 빨간 거 있는데? 왔다! 왔다, 왔다! 아, 나는 오늘 진짜 망했다, 진짜. 야, 강우야, 강우야! 뒤에, 뒤에 랑지 온다, 강우야! 빨리, 빨리 구해줘, 강우야! 야, 방금 여기 있었지, 강우. 와, 겁나 쫓아오네, 진짜. 강우님을 먼저 죽이라고? <laughs> 알아, 그냥. 내가 계속 올게, 니 진짜. 한 백 번 죽어줄 테니까 니 오늘 나 백 번 죽여라, 니. <laughs>
싸우래요. 이길 수 있대요.
겁나 빠르네, 진짜. 몽키님! 왜 나 여기에다가 넣었어? <laughs>
어?
앤틱 오빠는 어디서 폐관 수련하는데, 지금? <laughs> 앤틱 오빠!
아, 좀 기다려봐요, 누나. 그래서 좀 이렇게 버티면서 누나가 이렇게 시간을,
왜 내가 시간을 벌면서 내가 왜 고기 방패를 하면서 다른 사람이 클 수 있는 시간을 줄 달라는 건데?
다른, 다른 사람들이 사냥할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.
와, 진짜. 웃지 마요!
아유.
아니, 고기 방패가 아니고.
내가 고기 방패지, 이게. 뭐야, 지금. 어, 이 인간들 봐봐.
음.